예, 살구나 자두를 수확 단계에 완숙 단계에 단단하게 딸 수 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지금 이때에 꼭 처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제가 농사 지어본 경험을 토대로 그 비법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살구가 이제 꽃이 핀 지 한 달 정도 됐습니다. 지금 이제 많이 굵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때에 꼭 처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밤 기온이 낮기 때문에 진딧물도 생길 수 있고, 또 실내에서 하우스이기 때문에 습하기 때문에 제피 곰팡이 병도 올 수 있고, 이런 병해충도 관리해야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이맘때 과육이 단단하게 자랄 수 있도록, 즉 수확기에 완숙기에도 물러지지 않도록 재배하는 그런 처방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광물질, 천연 광물질을 지금 이만할 때 일 차 처리 한번 하고, 또 이 차로 조금 더 굵었을 때 한 열흘 후에 한번 처리하고, 또 착색기, 착색기 시작할 때 한번 처리하고, 이렇게 세 번만 처리하면 이 과육이 아주 단단하게 자라기 때문에 나중에 수확기에 빨리 물러지지 않고 아주 단단하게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농사 지어본 경험을 토대로 그 비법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제 살구가 먼저 꽃이 핀 것은 이 정도 굵었습니다. 드링크 병 뚜껑만큼 굵었습니다. 예, 이만할 때 일 차로 한번 처리를 하면 됩니다. 예, 평균 지금 굵기가 살구 씨앗 정도는 다 지금 굵었습니다. 예, 제가 살구 심을 갖고 처음에는 경험이 없기 때문에 예, 완숙 단계에 완전히 다 익은 후에 수확하려고 달아놨더니만 이틀 만에 완전히 다 물러서 땅에 다 떨어지고 큰 낭패를 한번 예, 경험해 봤습니다. 그 이후로 이 천연 광물질, 이 자재를 이제 만난 후에는 처리를 하고, 예, 완숙 단계에도 물러지지 않고 만나는 것만 가려서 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죠. 예, 살구자두 농사 짓는 분들은 다 이런 물러서 수확기에 예, 애먹은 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공유를 해보려고 오늘 제가 실제로 농사 지어본 경험을 토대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것은 플럼코트 심포니인데요. 예, 심포니도 나중에 알이 많이 굵기 때문에 미리 처리를 해야 되고요. 살구, 자두, 플럼코트 이 세 가지 품종은 반드시 이 처리를 한번 해야 됩니다. 꽃핀 후에 한 달째 되면 미리 일 차로를 한번 처리해야 됩니다.
예, 비 삼육공은 조생종이기 때문에 예, 숙기가 엄청 당깁니다. 보통 일반 살구보다 한 보름 정도 빨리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우스에 난방하는 데는 보름이면 대단한 거죠. 평균적으로 수정이 조금 잘 안되는 품종입니다. 비 삼육공. 살구, 자두 등 모든 농산물을 물러지지 않고 단단하게 수확할 수 있는 자재는 바로 이 희토 다조아입니다. 예, 희토 다조아는 천연 광물 원소인 희토류에서 예, 원소 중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 친환경 농업자재입니다. 화학적 자재가 아니고 예, 천연 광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친환경 자재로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것은 물 한 말에 십 그램씩 넣습니다. 제가 물 열 말을 타기 위해서 딱 백 그램만 달아 보겠습니다. 물 열 말에 딱 백 그램 넣으면 됩니다. 예, 일단 예, 물에 녹인 후에 열 말 물에 타겠습니다. 먼저 희토다조아를 먼저 넣고 물을 부으면서 물을 부으면서 이렇게 저어주면 잘 녹습니다. 네, 바로 녹기 때문에 다른 영양제나 또 다른 예, 친환경 살충제나 혼용도 됩니다. 이렇게 먼저 녹인 후에 물에 넣고 저어주면 됩니다. 예, 이것은 영비수라는 친환경 자재인데요. 유기농업 자재 목록 공시에 등록이 되어 있고 진딧물이나 각종 벌레가 잘 죽습니다. 예, 농도 장애는 별로 없고 또 다른 자재와 혼용도 되고 아주 유리한 그런 자재입니다. 예, 저는 살구밭에 이 살충제나 또 영양제를 살포할 때 이 비자동 펌프를 활용합니다. 이것은 자동 펌프와 달리 압력 탱크가 없기 때문에 계속 압력을 주기 때문에 살포를 할 정도의 세기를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지금 엑셀 파이프로 흡입을 하고 이렇게 호스로, 약호스로 살포를 하게 됩니다. 비자동 펌프입니다.
예, 살포를 할 때는 예, 고루고루 살포를 해야 됩니다. 특히 요즘 진딧물 같은 경우는 잎 뒷면에 고루고루 살포를 해야 되죠. 예, 그냥 위에 아무리 쳐도 진딧물은 죽지를 않습니다. 예, 진딧물이나 또 잿빛 곰팡이병 뭐 이런 것들은 아래 고루고루 맞도록 잘 쳐야 됩니다. 세척기로 치면은 예, 진딧물 같은 경우에는 잎 뒤에 가려진 잎은 안 맞기 때문에 예, 약재가 안, 먹, 안 맞아서 예, 제대로 죽지를 않습니다. 예, 살구는 어릴 때부터 아주 단단하게 키워야 됩니다. 지금도 벌써 습기가 많은 데는 무름병이 들어옵니다. 잿빛 곰팡이병이 들어오니까 처음부터 어릴 때부터 아주 단단하게 재배를 해야 됩니다.
백경천 유기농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